그 사람은 살 가치가 없어. 만약 누군가가 이렇게 말했다면 어떨까요? 이 무거운 질문에서 시작된 9화는 기내 응급처치 사건을 다뤘습니다. 환자를 돕던 의사가 환자의 사망으로 인해 살인 혐의까지 뒤집어쓰는 충격적인 전개였죠. 상대 측은 그 환자는 살 가치가 없다라는 과거 발언을 증거로 내세우며 고의적인 살인으로 몰아갔습니다. 하지만 윤석훈은 명확히 선을 그었죠. 도덕적 비난과 법적 책임은 다릅니다. 저는 이 장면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 우리도 일상에서 그 사람은 살아선 안 돼 이런 말들을 쉽게 듣잖아요. 윤석훈은 그 감정과 법적 책임을 분리하며 법이 함부로 도덕의 영역까지 넘볼 수 없다는 걸 보여줬어요. 10화는 강효민의 이야기였습니다. 학폭 피해자가 살인 용의자로 몰리며 강효민에게 말하죠. 당신도 내 인생을 망쳤다. 알고 보니 강효민은 과거 학폭 현장을 목격했지만 그냥 지나쳤던 방관자였습니다. 그 죄책감이 지금 그녀를 덮쳐왔습니다. 사실 누구나 방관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 순간 용기 내서 나서는 건 쉽지 않죠. 학폭 피해자들의 아픔과 방관의 무게를 다시 생각하게 만들더군요. 이 장면에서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강효민은 끝내 방관자가 아닌 변호사로서 끝까지 의뢰인을 지켜내려 했습니다. 그녀가 진정한 변호사로 또 한 번 성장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9화 10화에서는 법정 이야기 못지않게 러브라인도 눈길을 끌었죠. 윤석훈과 강효민이 회사 신입의 동생들을 챙기며 로펌에서 볼 수 없던 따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이들 앞에서는 한없이 부드럽고 효민과 함께 가족 같은 시간을 보내죠. 강효민이 맡은 사건과 관련해 분노한 유족이 아아를 부리는데 윤석훈이 효민을 감싸듯 대신 맞아줍니다. 냉혈 변호사라 불리던 그가 보여준 이런 모습 정말 심쿵 포인트였죠. 이 반전 매력 덕분에 설레는 시청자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또 다른 케미 허민정과 이진우도 빼놓을 수 없죠. 술김의 실수 이후 허민정은 여전히 거리를 두지만 이진우는 그녀의 상처까지 안아주려는 진심을 보여줍니다. 두 사람이 동료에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을지 설레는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드러나는 진실은 이것입니다. 하이닉코어의 강제 매각은 전 대표 고승철이 설계한 음모였고 율림은 그 법적 방패막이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권나연 대표는 자신도 모르게 고승철의 도구로 쓰이며 정의를 지키려던 신념마저 깊게 흔들리게 된 것이죠. 하지만 이제 판이 바뀝니다. 윤석훈은 결정적 증거를 지켜내며 권나연이 마침내 정의의 편에 서도록 이끌 겁니다. 강효민 역시 윤석훈의 위기에서 발빠르게 움직이며 사건을 수습하겠죠. 마지막 회는 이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고승철의 비리를 법정에서 폭로하고 마침내 율림은 새로운 정의의 상징으로 거듭납니다. 즉 최종화는 단순한 승패가 아니라 각자가 지켜낸 신념의 힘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 될 겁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드라마를 통해 인간에 대한 존중의 의미를 많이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법이 정말 사람을 구할 수 있을까? 에스콰이어는 이 질문에 명확한 답을 주진 않지만 분명히 알려줍니다. 법조인의 정의란 승소가 아니라 존중하고 지켜내는 진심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지막 회가 어떤 결말을 내리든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남길 거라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씨네드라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